드디어 아인에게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사인해달라며. 어디에 하면 돼? 여기에 할게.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 기쁜걸? 하지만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네. 연주를 직접 들을 수 없게 되다니? 제의를 받은 건 사실이지만 진작에 거절했는데. 그래도 꽤 받을 수 있을걸?
비바체 클럽에서 아,
구매이액을 받으면서 뭔지도 안...
눈치가 지난번이랑은 좀 다른 것 같던데.
그게 정말이라면.
왜? 너도 관심 있어? 그걸 어디다 둘 건데?
아인, 왔구. 이런 일 싫어하는 건 알지만.
그 건에 대해서 말인데 후배님이 좋은 아이디어를 내주겠대.
오, 뭐지? 좋은 아이디어라니?
나도 네가 직접 맡아준다면 긍정적으로 생각해보겠어. 네가 굿즈를 기획해주면 기꺼이 네 모델이 되어주지.
그래서
어서 말해봐. 네가 구매자라면 어떤 게 좋을지. 원하는 게 뭔지 어서 말해봐.
굿즈가
전에 판매했던 걸 한번 보여주면 알겠지. 내 연습실 샘플 보여줄게.
티켓 팔아야지 어딜 가.
천천히 둘러. 내가 왜 이것들을 연습실에 처박아뒀는지 알겠지? 집에서까지 이딴 걸 보고 싶겠냐고. 참고용. 가자. 집까지 옮겨줄 테니까.
곧 마감인데 저번
조금만 더 기다려. 그 아이는 반드시 해낼 거야.
연주회가 이번 주말이야. 예전과
무료로 개인 연주회를 열어서 보상할게. 그럼 됐지?
베개가 없네. 아직도 생각 중? 머리가 복잡해 보이는데 기분 전환이라도 하러 갈까? 남의 얼굴 빤히 보면서 그렇게 실실 웃는 건 어디 풍습이래? 눈 감고 들어봐. 마... 드뷔시의 달빛이야. 마음이 복잡할 때 종종 듣는데 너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드뷔시는 내가 좋아하는 작곡가이자 피아니스트지. 인상파고 뭐고 복잡한 건 잊자고. 청중으로서 우리는 음악 자체를 즐기면 돼. 같은 선율을 들어도 각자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다니 얼마나 멋진 일이야? 이 음악 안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우주가 담겨 있는 거야. 굉장하지? 또 멍해졌네. 왜 그래? 누가 할 소리. 넌 정말이지? 사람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어. 이제는 아주 자기 집처럼 편하게 들어오네. 음반 준비는 애들 장난이 아니야. 그래, 하자. 해보고 싶어. 그런 거 없어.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아. 뭐야? 칭찬이 듣고 싶은 거야?
마음에 안 들 리가 있겠어? 네가 원하는 거라면 뭐든 좋아. 내가 연습 잘하고 있는지 감시하러 온 거야? 그저 도움이 된 정도가 아니야. 네 덕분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더 잘할게. 약속을 지키러 왔어. 모델 해주기로 했던 거 말이야. 다 내가 보면 아, 그럼 자주 와서 괴롭혀야겠군. 네가 나를 잘 그릴 수 있을 때까지. 아예 티켓도 팔지 그래. 맨 앞줄은 프리미엄 붙이고 말이야. 그렇지? 언제부터 시작할까? 내가 이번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이유를 알아?
네가 날 찾아오길 바랬으니까. 아무 때고 와도 좋다고 했는데 한 번도 와주지 않았잖아. 그래. 나갈 때 문 닫아주는 거 잊지 말고.